2021년 8월 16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89편 47절 말씀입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라는 말씀과 함께 인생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아침에 부모님을 모시고 할아버지 산소를 다녀왔습니다. 15년 전인 2006년 8월 16일 할아버지는 우리 곁을 떠나서 천국에 가셨습니다. 살아있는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일은 견디기 어려운 고통입니다. 죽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안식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없는 상실감은 사람을 슬프게 합니다. 그러나 잘못 살아온 삶은 더 많은 아픔을 줍니다. 그래도 삶이 아름다운 것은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할아버지에 대한 기억들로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으신지 서럽게 울면서 기도하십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함께한 추억들을 공유하고 계시기에 그렇게 서글프게 우셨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 앞에서 아들이고 나에게는 아버지이시고 아이들에게는 할아버지입니다. 남자들의 인생은 아들, 아버지, 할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버지의 연세도 80이 훌쩍 넘으셔서 또 언제 다시 찾아뵐지 모르기에 그 슬픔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인생이 이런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짧고 짧은 것이 인생입니다. 부끄럽게 보낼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육신은 점점 허물어져 가지만 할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지금까지 잊고 지냈던 삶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죽음은 너무 차갑고 슬픈 일이지만 또한 죽음은 삶에 대한 새로운 기억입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아침 저녁으로 느끼는 공기가 벌써 달라졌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이들의 아버지로서 철없이 나대는 내가 부끄럽습니다. 사랑하며 살기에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살아있는 시간이 점점 짧아질수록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안한 생각만 듭니다. 짧은 시간 동안 달려있다가 작은 바람에 떨어지는 여름의 푸른 잎은 지친 사람들에게 뜨거운 해를 가려주는 그늘이 되어 사람들에게 잠시나마 쉼을 주고 떨어지는데 나는 한여름에 푸른 잎보다 못한 삶을 살다가 가는 것은 아닌지. 인생에는 흐린 날도 있고 맑은 날도 있고 추운 날도 있고 더운 날도 있는데 함께 웃고 가는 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